잠은 잘 잤는데 중간에 머리 아파가지고 몇 번 깼습니다. 지금도 머리가 살짝 아파가지고 약 먹고 진저티 먹고 있습니다. 나 아침. 아, 어, 안 보이네. 이 김 보이시나요? 되게 추워요. 지금 영하입니다. 영하 오천 미터. 물가가 비싸가지고 한 하루에 사만 삼천 원씩 쓰고 있네요. 다행인지 모르, 아, 다행인데 이 두통은 밥 먹고 나니까 없어졌어요. 밥 먹고 나니까 없어지고. 어쨌든 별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사람 돌아가신 것도 보고 이러니까 마음이 착잡하네요. 잠은 잘 잤습니다. 뭐 여담이긴 한데 스님도 되게 힘드신가 봐요. 스님은 어제 잠을 한숨도 못 주무셨다고 하시네요. 뭐 두통은 두통 때문에 잠 못 주무셨대요. 게다가 아침 되니까 두통은 없어지셨다고 하시는데, 예. 오늘은 오천백 미터 고락셉까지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다가 거기서 점심을 먹고 짐을 내려놓고 오천삼백 미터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까지 갈 예정입니다. 여기가 지금 해발고도 오천 미터입니다. 오천 미터. 하... 저기 언덕 하나 있습니다. 고락 패스라고 해가지고 어, 네. 좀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중간중간 물을 마셔줘야 돼요. 엄마가 그때 치앙마이에서 주고 간 건데 그것도 벌써 세 달 전인데 아직까지 쓰고 있네요. 조금 여기가 날씨는 추운데 <clears throat> 햇빛은 되게, 되게 뜨거워요. 진짜 여기 오천 미터다 보니까 가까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다 올라왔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는 크게 체력을 많이 안 써가지고 안 쉬고 바로 갈 예정입니다. 목적지. 아, 이름도 까먹었네. 어쨌든 고도 이천, 오천백 미터. 트레킹 코스가 정말 이뻐요. 아이고, 여기도 돌아가신 분. 기념.
솔직히 <clears throat> 소신 발언이긴 한데 EBC 이제 <clears throat> 오늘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 갔다 오면 이비씨는 끝나거든요. 이비씨까지는 어 솔직히 난이도가 어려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 고산병만 좀 좀 잘 적응돼 있다면 어, 좀 이비씨까지는 좀 되게 할만한 것 같아요. 솔직히 우리나라 설악산보다 쉽습니다. 어, 아침에는 머리가 아팠는데 어, 지금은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요? 얘네 조심해야 돼요. 아, 사람 많다. 아, 고산병 때문에 힘드셔가지고 아이고, 무사하게 조심히 가시길. 길이 살짝 험하네요. 한 해발고도 사천오백 미터 이상 올라오니까 모든 길들이 살짝 험합니다. 아, 패스는 얼마나 험할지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아, 이게 사람이 많아가지고 여기 꽉 막히네요. 역시 포터들 따라가는 게 빠릅니다. 전문가들. 아, 고락셉까지 생각보다 머네, 생각보다. 잘못 온 것 같은데? 다 아래로 지나가요, 사람들. 여기서 스님. 방. 방이 점점 갈수록 안 좋아져요. 햇빛도 안 들어와요. 어, 햇빛 들어오면 좀 쉬려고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아, 이게 여기 에베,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 마지막 거의 롯지다 보니까 각 나라 쿠키들이 많네요. 매일 하던 것처럼 물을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과연 여기는 가격이 얼마나 올랐을지. 참고로 어제 거기서 보조 배터리 하나 충전하는데 만 원이었는데 여긴 이만 원이에요. 가격이 두 배로 올랐습니다. 고산병 클리닉도 있네요.
Namaste. Namaste. <laughs> Pani bottle, how much is it? 아, 어? four hundred? 와, 더럽게 비싸게 부르네 진짜로. 아, 진짜 물 사백 루피가 싼 거였네요. 아, 여기 너무 비쌉니다 진짜. 하나같이. 하, 결국 만 이천 원 주고, 아, 진짜 한 삼십 분 동안 밟으면 다 팔았는데 진짜 저기가 제일 쌌어요. 아, 아직 웃네요 들어가니까. 하긴 뭐 만 이천 원 아깝다고 뭐 고산병 걸려 죽을 수도 없고. 고산병 예방을 위해 가지고 마늘국수를 시켰습니다. 아, 점, 점심 먹고 이제 짐 내려놓고 EBC 갑니다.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 어, <clears throat> 어찌 보면 저 같은 이제 일반인들한테는 거의 최종 종착지고, 그리고 전문 산악인들한테는 이제 시작점입니다. 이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 고도는 오천삼백 미터. 하지만 저는 지금 일단 계획은 쓰리 패스를 할 거기 때문에 저도 여기가 종착지는 아니에요. 하, 만년설들이 아름답습니다. 하, 길은 엄청 빡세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오줌 벌써 세 번째. 베이스 캠프 거의 다 왔습니다. 걸은 지 한 1시간 정도 됐는데 거의 다 왔어요. 이게 에베레스트. 새로운 별명 EBC 베이스 캠프 에베레스트 당나귀 떼. 와, 방금 전에 이거 무너졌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 다들 여기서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 하는 사람들 여기서 심하게 치는 분위기예요. 하지만 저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laughs> 웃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기가 에베레스트를 등반하는 사람들.
저게 눕체라는 산입니다. 눕체. 높이는 칠천 미터. 장관입니다. 장관. 이제 다시 돌아가야겠습니다. 다시 돌아가가지고 책 좀 읽고 그러게요. 지금 너무 배고파요. 아, 이 고산병 증세 중 하나가 식욕이 없는 거라는데, 아, 좀 배고파 죽겠습니다 지금. 다시 한 시간 반 걸어가지고 숙소로 대략 한 시간 정도 걸었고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오늘 트레킹 좀 끝났습니다. 아, 하지만 이비씨만 할 거면 이게 끝인데, 아, 저는 쓰리 패스까지 할 거기 때문에 대략 일주일 정도 더 남았습니다. 사실상 이제 가장 어려운 것만 남았어요. 가장 어려운 것만. 아, 기대가 됩니다.
Because he's him and Trump are basically.
해시 브라운 EBC 갈 때부터 먹고 싶더라고요.
두 번 왔다가 되돌아왔거든요. 가다가 길이 엎어져가지고.
아, 예. 사람도 많이 없지 않았어요? 지금 이 시간대쯤은요?
없, 없어요.
없었죠?
예.
방금 전에는 스님과 함께 과일을 닦았습니다. 저녁을 먹고 잠깐 대화를 나누고 과일을 닦았습니다. 벌써 트레킹 시작한 지 일주일이 됐습니다. 일주일 살짝 넘었는데 그때 일주일 전에 스님께 말씀드렸던 그 칼라파타르에서 그 제사를 지내는 그게 벌써 이제 벌써 내일입니다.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 내일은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네 시 반에 칼라파타르 해발고도 오천오백 미터에 가가지고 스님을 도와서 함께 제사를 지낼 예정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대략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있는 뒤에 다시 이쪽으로 와가지고 어제 잤던 로부제로 다시 갈 예정입니다. 지금 여기 해발고도는 오천백 미터, 오천이백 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가 EBC 트레킹 중에서 가장 높은 lodge예요. 여기서 잠만 잘 잘 수 있으면 다른 데는 이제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과연 제가 잠을 잘 잘 수 있을지 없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Good night.